안녕하십니까. 즐거운 수요일, 오늘 하루도 시작되었습니다. 자, 지금 물류센터 물건 내려놓고 나오자마자 밥부터 먹으려고 합니다. 아, 시원하다. 아이스 가방에, 예, 이것저것 커피랑 마실 거랑 있어갖고 물도 아주 시원합니다. 자, 오늘 타이트한 하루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오늘 좀 기동력 있게, 예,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움직이려면은 배가 또 든든하게 채워져 있어야 되니까 아침밥 기동력 있게 빠르게 먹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어저께 아내가, 자, 골뱅이 무침 통깨 깨 갈아갖고 통깨랑 갈은 깨랑 같이 넣어가지고 골뱅이 맛있게 무쳐놓은 건데, 예, 요거랑 돈가스랑 해가지고, 아, 이게 떨어졌네. 이게 또 양념이 기가 막혀갖고 양념을 좀 듬뿍 갖고 왔더니, 예, 운반 과정에서 살짝 샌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만 닦으면 될 것 같고, 예, 적당량의 밥. 바쁜 날은 거의, 예, 전투 상황, 전시기 때문에 <laughs> 밥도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에다가, 아, 돈가스 보시면은, 자, 먹음직스럽게 얘가 빵가루가 많이 묻어있는 돈가스다 보니까 튀길 때 좀 쉽지 않, <laughs> 튀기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서 약간 탄 부분이 살짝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거 돈가스 소스 부어가지고, 와, 소스에서 과일 맛이 납니다. 약간 파인애플? 파인애플의 상큼함? 이런 게 딱 있어갖고, 음, 골뱅이. 아, 골뱅이 끝내준다. 네, 국물 자비 없이 부어버리겠습니다. 국물 붓고, 아, 또 깨가 그릇 벽에 깨가 또 많이 붙어 있어서 싹싹 먹고. 아, 골뱅이, 골뱅이 무침. 음, 아, 소스 하나 더 뿌리겠습니다. 당을 미리 충전하는 겁니다. 오늘 네, 분명히 일하다가 안 뜨죠. 이러다가 배고픈 순간이 올, 배고픈 순간이 올 거기 때문에 네, 돈가스 소스로 당 충전해놓고, 자, 여기다가 와, 제대로다 이거 진짜. 아, 소스 딱 올려가지고.
와, 아주 강력합니다. 음. 아, 어저께는 네, 골뱅이 무침이랑 밥 맛있게 먹고 이제 가족들 모두 일찌감치 자려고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 하는데 집에 이제 안방에서 아내랑 애기가 둘이 같이 자는데 모기가 나타났다 그래가지고 <laughs> 네, 모기 찾는데 거의 뭐 한 한 시간가량을 소요한 것 같습니다. <laughs> 결국에는 못 찾고, 네, 결국 못 찾고 그 모기 퇴치제 퇴치 뿌리는 거랑 붙이는 거랑 음, 애기 주변에 해가지고 싹 그냥 살포해 놓고서는 <laughs> 그러고 잤는데 아, 괜찮을지 모르겠습니다. 아내가 어, 모기 있다 하고서는 방문을 닫아버리고, 예, 아내가 이제 찾다가 모기들이 어찌나 그렇게 잘 숨는지, 잘 숨는지 숨어가지고 결국은 아내가 못 찾고, 네, 밖에 있던 제가 기다렸다가 투입, 투입돼서 <laughs> 여기저기 쳤는데 순간 모기가 나왔습니다. 나왔는데 얼마나 잽싼지 잡으려고 이제, 어? 다가가려고, 음, 함과 동시에 바로 어디론가 또 숨어가지고 결국 못 찾고.
자, 마지막 한 숟가락. 저 같은 경우는 뭐 모기를, 모기와 내가 거의 하나가 되는, 네, 그런 느낌? 모기가 물어도 무나보다 <laughs> 어쩔 때는 문지도 모르고 그냥 넘어가게 되는 그런 스타일인데, 모기가 애기들 물면은 애기 막 얼굴 예쁘고 그 하얀 피부에, 예? 물린 자국 크게 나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예, 그래가지고 모기가 너무 괘씸합니다. 예, 부디 오늘 모기와의 전쟁에서, 예, 승리했기를 바라면서 <laughs> 아침 맛있게 먹었습니다. 닦고, 예, 오늘 내일 비가 많이 온다고 합니다. 어제부터 재난 문자가 또, 예, 비가 얼마나 올렸는지 재난 문자가 꾸준히 오고 있는데, 예, 비 피해 없으시길 미리미리, 예, 준비하시고 대비하셔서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고, 예, 아직까지 덥긴 한 것 같습니다. 어제도 제가 더워가지고, 예, 운전하다가 도저히 안 돼가지고 거의 뭐 얼음물 비슷한 찬물을 얼굴에다 들이부으면서 일을 했는데, <clears throat> 근데 또 밤에는 열대야가 없지 않습니까? 예. 이러다 어느 순간, 음, 또 찬바람이 불지 않을까, 가을이 오지 않을까. 예. 여름이 오고 여름이 지나고 또 가을이 오고, 예. 또 한참 더웠던, 어, 무더위가 또 무색한, 무색하게 또, 예, 또 한참 추운 또 겨울이 다가오고, 예, 사계, 사계절이 그냥 자연스럽게 나도 모르게 순환하듯이, 예, 우리 삶도 우리 일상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뭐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나도 모르게 또 힘든 순간이 지나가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또 안 좋으면 또 좋은 것을 바라볼 수 있고, 또 너무 좋을 때는 또 어떤 위험을 대비하고 조금 이렇게 좀 겸손하면서, 어, 갈 수 있는 그런 자세가 필요하지 않나 또 생각해 보면서 오늘 하루 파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